안녕하십니까. 숨고 주식레슨 강사 1위를 달리고 있는 20년 경력의 베테랑 투자 전문가 김교수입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앞으로 100% 이상 급등할 매집주 무료로 받으실 분들은 상단의 전화번호 010-2371-6867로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앞으로 100% 이상 급등할 매집주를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간단합니다. 지금 바로 핸드폰 여시고요. 010-2371-6867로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앞으로 100% 이상 급등할 매집주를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무료니까요. 부담없이 매집주 받으셔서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알아볼 종목은 NC소프트인데요. 자, NC소프트는 시장에서 게임 관련주로 알려져 있죠. 자, 오늘 드디어 기다리던 리니지 W가 출시되었으나 장중 마이너스 13%대까지 하락이 나왔으며 종가는 마이너스 9%대에서 마감되었는데요. 자, 오늘 NC소프트 종목 급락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NC소프트가 최근 출시했었던 블레이드 소울 2 부진에 따른 신작 기대감이 낮아진 상황 속에서 오늘 출시된 리니지 W의 이용자들 사이에서 호불호가 갈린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자칫 블레이드 소울 2처럼 또 망하는 게 아니냐라는 우려감으로 인해 오늘 NC소프트 주가 급락이 나왔다라고 판단하시면 되겠고요. 향후 리니지 W 죄송합니다. 향후 리니지 W 주가 상승 모멘텀으로는 자, 리니지 W가 구글 플레이스토어 1위를 기록했다는 소식이 되겠습니다. 자, 리니지 W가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괄목할 만한 결과를 내게 된다면 NC소프트의 주가 반등도 나올 것이다 라고 저 김 교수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NC소프트 일봉 차트 살펴보시면 현재 장기 하락 추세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고요. 현재 55만원 라인이 중요 지지 라인인데 앞으로 이 55만원이 지지가 되는지를 가장 먼저 확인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NC소프트 종목 분석해봤고요. 자, 나는 현재 NC소프트 종목 가지고 있는데 고민이 많습니다 하시는 분들, 자, 오늘부터 저 김교수를 알게 되셨으니까요. 혼자 고민하지 마십시오. 저 김교수 손 잡으시고요. 저와 함께 가시면 됩니다. 자, 010-2371-6867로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자, NC소프트 종목의 총 정리 자료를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것만 드리는 게 절대 아니죠. 향후 목표가와 매도 타이밍까지 자, 실시간으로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실시간입니다, 여러분. 이제 혼자서 주식하실 필요가 없으세요.
자, 지금 바로 핸드폰 여시고요. 010-2371-6867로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가지고 있는 엔씨소프트의 총 정리 자료와 목표가 그리고 향후 매도 타이밍까지 모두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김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